안녕하세요, 아진TV입니다. 오늘은 제가 문구점을 갔다 왔는데요. 영수증 빼고 이렇게 포카포를 사왔어요. 한번 뜯어볼까요? 우선은 명찰, 명찰 갖고 싶었어요. 근데 만 삼천 원을 썼다는 거. 뒤 명찰인데 그래 이렇게 딱 해도 되고 뒤에 핀이 있어가지고 이걸로 걸어, 걸어도 됩니다. 어? 비닐이 없어요. 잠깐만 잠깐만. 이거 긁혀 있는데요? 우선은 그 다음 이게 포카 홀더를 샀거든요? 왜 이렇게 안 뜯어지냐? 오늘 왜 이렇게 운이 없지? 응? 잠깐만 잠깐만요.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 이렇게 붙지? 이쪽에 어? 포카가 들어있네요? 이건 또 왜 들어있지? 잠깐, 찐포. 찐포는 아니겠죠? 음, 이거 찐포 같은데? 찐포 같은데? 헉, 찐포다! 이거 찐포다. 찐포, 찐포가 나왔어요. 저는 이건 가포겠지, 가포겠지 했는데 찐포였어요. 오, 와, 나는 오늘 운이 엄청 있다. 운이 있다. 아, 늦차, 늦차. 이것도 놔줄게요. 이거 대망인데요. 이게 만 원이에요. 아, 이거 뭐야. 카메라가 움직여요. 핸드폰인가? 핸드폰이 움직여요. 아, 이거 만 원을 날려. 잠깐만, 이만큼이 있거든요? 다 안에 들어있을 텐데. 어? 오만데? 우선은 이거.
이거 보세요. 너무 많아요. 이게 지금 지금 이즈랑 안유진 이게 아 이서 원영이랑 이서 잠깐만 원영이랑 이서 어, 원영이랑 이서 원영만 있는 거 음, 있다. 안유진만 있는 거. 어, 아니 놔둘게요. 어, 이번에 도무송, 저도 도무송인데. 아, 왜 이렇게 흔들려 카메라, 아니 핸드폰 나와라. <gasps> 이게 이거 별로 없었거든요. 그런데 많아졌는데 또 많아졌어요. 아, 이거 또, 아, 또 도무송 이쪽을 빼서 가! 이쪽에 안유진, 레이. 어, 나 이거, 어, 김레이네? 원형 있는데. 저는 이게 원형이 있거든요. 이번에 김레이, 레이가 있습니다. 김씨인가? 김씨네. 장원이 장씨인데, 장원은 장씨. 아, 얼빡이 나올 줄 알았는데, 얼빡이 아니었어요. 아, 얼빡 좀 나와주세요. 이거 보세요. 너무 귀여워요, 이거. 여기다 또 올려놓을게요. 책상이 꽉 찰 것 같은 느낌. 아니, 이거, 이거 지금 두, 두, 지금 이만큼 보이시죠? 아니, 아니, 먹으면 안 돼? 아, 나 이거, 이거. 자, 뒤로 좀 갈게요. 이게, 어, 오, 예쁜데요? 원형 이거 있는데 이게 다 썼어요. 그런데 이제 또 생겼어요. 어, 이거랑 이건 크리스마스예요. 아, 저희 크리스마스네요. 이거는 아! 리즈다. 제 목소리가 변했어요. 지금, 지금 목소리가 엄청 올라갔어요. 불편하신 분들에게는 죄송합니다.
이제 놔둬주고, 얘도 놔주고, 놔주고, 놔주고. 이거, 이건 뜯지 못하네요. 어, 이게 딱 봐도 뭔가 원형 글씨? 아, 어? 잠깐만, 잠깐만. 원형이 아니네. 어? 아, 똑같은 얘야. 다, 다 똑같은 얘였습니다. 그래서 이게 다 똑같은 건데. 아, 이렇게. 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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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 어, 왜 이렇게 많이 나오지? 이 책상, 책상이 꽉 찰 건데. 잠깐만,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쪽에 원형이 있고요. 얘는 왜 뒤집혀 있어? 잠깐만, 잠깐만. 봤는데, 봤는데 안 유지였는데? 안 유지. 이거는 포카 아니고 비근굿. 이거 프리파라. 오, 엄청 예뻐요. 여기 놔둬. 어, 어, 봤어. 우선은 잼포 아닌 걸로 확정을 했고요. 어, 이거는 이선이에요. 이선. 음, 딱 안 유진 얼굴이 뒷면에 그려져 있거든요. 그리고 포카는 이렇지 않아. 아! 찐포는 아니네. 포카는 이렇지 않아요. 아, 이거 친구들한테 주면 엄청 좋아할 것 같아. 저는 이게 붙어있는 줄 알았거든요. 이 반짝이 같은 게 필름인 줄 알았어요. 근데 이게 왜 붙어있는 거냐고! 자, 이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찐포. 우선 정리를, 쓰레기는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어어어! 목소리가 왜 이럴까요? 자, 우선은 통에서 안 들어가요. 통이 안 보여요. 우선은 카메라에는 안 보이지만 우선은 다 놔둬볼게요. 아, 이렇게.
이게 엄청 어려웁니다. 김레이 이런 거는 다 합쳐서 넣을 겁니다. 바로 들어가. 김레이 새 원형이 최가 원형이거든요. 원형이 그래도 많이 나왔어요. <gasps> 얘는 그런데 얘가 제일 많아요. 보시면 이만큼이 됩니다. 했고 비켜. 이거 포카거든요. 포카는 친구들한테 줄 겁니다. 얘 다 있죠? 이만큼 있어요. 지금 이만큼이 있는데 또 추가됐어요. 음, 들어가렴. 아. 그리고 이 통, 비누통! 비누통을 다시 또 꺼내야 되네요. 이쪽에 놔둬줄게요. 슉. 이것도 이쪽에 넣어야 되는데. 아, 아. 이것도 이쪽에 넣어줍시다. 됐고. 음. 이거. 이거는 꽉 찼는데요? 이거는 이만큼이나 꽉 찼어요. 이 들어갈 수 있을까나? 이거는 이게 다 지금 이게 다 도무송인데 보여드릴게요. 이게 다 도무송이에요. 아래는 가포도무송이 있습니다. 이거 안 들어갈 것 같아요. 이만큼이 합치면 지금 어, 이걸 조금 친구들에게 나눠줄까요? 이러면 될 것 같아요. 이만큼은 동생에게 줄게요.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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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안 들어와요! 슉 들어가. 아이. 그냥 그 통을 써야 돼요. 이 통 쓰기 싫었는데 왜 써야 돼? 그런데 아, 어쩔 수 없이 써야 돼요. 응? 그 통이 어디 갔지? 잠시만요. 아, 이제 넣으면 돼.
이쪽이 이만큼밖에 없어가지고, 어? 프리파라 이쪽에 넣는 거네? 아니, 프리파라가 아닌데? 정신이 없을까요? 이제 유진스랑 포카들 말고 비운것들이 엄청나게 많이 있어요. 들어가. 너도 들어가. 너는 한 장, 아니, 두 장이네. 응? 이쪽에 들어가게 놔둬야 돼요. 그리고 이쪽에 공간이 생겨서 얘 프리파라 넣을게요. 자꾸 프리파라라고 하네. 가포, 가포가 아닌데. 아, 가포 도무송을 다 넣어줄게요. 이젠 찐포 도무송을 이쪽 통에 다 넣어주는데, 어, 들어가다, 들어가다. 들어갑니다. 이건 다 넣고 올게요. 아, 나 안 들어갈 뻔했어요. 아, 지금 십, 몇 분이? 십삼 분이에요, 벌써. 헉, 빨리 좀 정리할게요. 그냥 다시 넣어주고, 이게, 아, 그쪽이지? 여러분, 와보세요. 제 이쪽에 있거든요. 이렇게 빨리 넣고 올게요. 떨어졌다. 들어가. 지금 들어가 했거든요. 이게 진, 이거랑 이 통이 없거든요. 이 통은 얘가 맞을 것 같거든요. 맞다, 맞다. 빨리 청소하고 와야 돼. 아, 아니. 이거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게 있거든요, 안에. 이거. 손톱. 하나, 하나씩 천천히. 시간 더 남아있어. 이십 분만 넘으면 안 돼. 이십 분을 넘으면 안 된다. 이야지. 어! 이쪽에 시, 어, 오 분 남았네. 오 분 안에 끝내야 되는데. 어. 이런 거 어떡할까요? 아, 이거는 친구들한테 주도록 하겠습니다. 남자 포카도 있는 데가 아니라 남자 포카는 가포밖에 없어요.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상하게 됐지만 얘 이름이 뭐였지? 가포인데요. 이거는 그냥 넣어줍시다. 어디에 넣어주냐고요? 그냥 어디인가에. 자, 이건 넣었고요. 아, 사 분 남았어. 아! 사 분 남았어요, 지금. 얘는 어디다 넣어야 될까요? 혹시 이쪽은 안 들어가겠지? 이쪽에 들어갈 거야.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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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나와봐. 너, 너, 너. 너 나와. 얘 들어, 들어간! 어, 자리를 찾았어. 근데 얘는, 어, 얘는 어떡할까요? 얘 자리가 없어요. 그럼 얘를 빼서 얘 제자리에 넣어주고 그 다음에 이거를 딱 넣어주면 끝! 아니 그런데 포카들을 정리해야 돼요 지금. 아니 이건 또 쓸 거고. 이거 이거 포카 포카 어떡할 거야? 빨리 넣어요. 아, 머리카락이 묻어있어. 바인더에. 바인더에 원 안유진 칸. 안유진 칸에 아, 아니 왜, 왜 이렇게 많이 넣었지? 안유진 칸 이쪽으로 넣어주겠습니다. 찜포 같아요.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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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 들어가. 들어오라 들어가라. 어, 안 들어갑니다. 이렇게 칸 넣어주고 아 이거는 이쪽에 넣어두고 이거는 제자리에, 바인더는 제자리에 놔둬주고 장원영 장원영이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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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아파.
자, 그 다음에 녹진포는 제가 고르고요. 그리고 저는 제가 이거를 샀습니다. 이렇게 해서 하나를 뽑을 건데요. 음. 뒤에 이거 뭐지? 아, 왜 이렇게 움직이지? 아, 빼자. 자, 얘를 선물, 선물 상자를 뽑아줄게요. 사용하자마자 하나를 촬영을, 촬영이 이제 끝날 때는 이거 하나 뽑겠습니다. 그, 이게 써있고, 옷! 옷입니다. 옷이라고 한 분 축하드려요. 어? 어, 이쪽에서 다시 넣어둘게요. 빨리. 그러면 안녕. 아진비였습니다.